자, 그럼 어, 이 부분 만들면서 흐트러진 어, 여기 리셋하고 저장하고 불러오는 거, 예, 그 부분을 이제 좀 해보겠어요. <clears throat> 일단은 흐트러진 거, 이미지 인덱스, 이미지 인덱스가 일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미지 인덱스는 이고요. 여기 이미지 인덱스는 삼입니다. 삼, 오케이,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음, 자, 리셋 버튼을 한번 눌러 볼게요. 리셋을 누르면, 자, 여기 리셋, 리셋, 설정 리셋, 버튼 엑셀 리셋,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네요. 그죠? 엑셀 템플릿이 없으면 설정 리셋의 버튼, 저 버튼의 이름을 음, 이걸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지 말고요. 설정 리셋 함수 쪽에 가서 여기서 이제 sender가 오는데 sender의 parent를 알아오는 게 더 낫죠. 그죠? 어, 왜냐면 이걸 계속 붙일 거니까요. 붙일 수도 있으니까. 자, 그럼 sender의 parent, 음, 그거를 가지고 이제 해볼게요. 지금 보면은 어떤 식으로 해놨나 이걸? sender의 컨트롤, sender의 parent에 그렇게 처리를 비슷하게 해놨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sender를 이벤트 공유를 그냥 시키는 게 낫지. 그죠? 네, 그게 더 낫습니다. 설정 리셋. 잠깐만요. 어, 에프삼. 여기서 보면은 다시 에프삼. 버튼 식스가 누구죠? 어, 가볼게요. 버튼 식스가 누구냐? 공부용 템플릿 여기네. 그죠? 요거를 다 이벤트 handler를 공유를 하게 만들면 되겠네. 자, 잠깐만요. 얘 일단, 일단 얘를 없앨게요. 얘 없애버리고 에프삼, 에프삼, 에프삼 얘를 없애버리고 그 다음에 이 버튼을 리셋이라고 해놓을게요. 버튼 리셋. 자, 이렇게 하고 얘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해서 설정 리셋으로 sender를 보내버릴게요. 예, 얘를 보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 각각의 이벤트 handler는 공유를 할게요. 자, 얘의 이벤트를 공유를 할 거예요. 음, 요거, 요거의 이벤트요. 잠깐만. 뭐야. 버튼 이걸로 들어가네? 자, 요거, 자, 컨트롤 X. 얘 지워버려야 돼. 지우고서 다시 생성해야 돼요. 여기도 지우고. C샵이 이 부분이 매끄럽지가 않아요. 에러 날 거예요. 음. 어, 지워주고, 지워주고요. 오케이. 다시 일로 가고, 자, 일로 왔어요. 얘가 버튼 왜 오야 이름이. 아, 이걸 저기로 내가 착각을 했구나. 자, 여기다 할게요. 여기다. 자, 더블 클릭. 자, 여기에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의 이벤트를 onClick 이벤트를 리셋으로 다 묶어줄 거예요. 음. 그리고 여기도 onClick을 리셋에 묶어주고 여기도 리셋에 묶어주고. 오케이. 자, 일단 됐고요. 자, 리셋을 하면은 어떻게 되죠? 자, 설정 리셋. 이걸 간, 부르는데, 자, 불러서 가면 태그를 뽑아내야죠. 그죠? 태그를 뽑아내는데 우리가 뽑아낼 때 단순히 이렇게 뽑아내면 안 되고 태그를 toString으로 바꾸고 여기서 split를 하는데 콤마를 가지고 split를 해서 두 번째 걸 뽑아내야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뽑아내야 됩니다. 음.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그래서 st, string을 integer로 바꿔야 돼요. 그죠? 어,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바꿔주고. 자, 오케이. 에프 오.
자, 실행됐고요. 리셋 눌러볼게요. 에러 날 수도 있습니다. 음, 여기서 에러가 났고 인덱스가 범위를 벗어났습니다. 자, 어디서? 너가 정체가 뭐야? Combo box. 자, 어느 쪽에 인덱스냐면 selected index. Combo box에 여기 보면 일만 딸랑 들어가 있는 combo box가 있네요. 태그가. 그죠? 그래서 에러가 나는 거예요. 그럼 이 컨트롤 어, Alt Shift Enter. 얘가 이름이 뭔지 알아야지. 애드워치 들어왔고요. 씨티알엘 temp 이것의 점 name이 뭔지를 볼게요. Enter. Combo box 백십팔 번. 자, Shift F 사. Combo box 백십팔 번. Combo box 백십팔 번. 한두 개 오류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combo box 백십팔 번. 그죠? 어디, 어디 있는 놈이죠? 어, 여기 있네요. 아, 잠깐. 이게 그러니까, 어, 잠깐만. 이게 뭐뭐가 있는지 볼게요. Property, collection. 요렇게 있는데, 자, 얘는 그 저기를 안 정해줬지. 태그를 두 개가 아니야. 그래서 에러가 나는 거야. 이건 간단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태그 앞에 그냥 콤마 하나 넣어주면 됩니다. 네. 태그 앞에 콤마 하나. 그 다음에 공부형. 여기도 에러 날 거예요. 여기도 콤마 앞에 이거 생각했었는데 깜빡했습니다. 음, 여기다 콤마 하나. 저 태그가 프로그램을 어, 간단하게 소스 코드를 어, 무언가를 구현을 할 때 아주 요긴하게 쓰일 수가 있어요. 예. 저 태그 안에 별의별 걸 다 넣을 수가 있습니다. 예. 예전에는 저기에 숫자밖에 못 넣었어요. 그래서 활용도가 그렇게 크지를 않았다고. 근데 이게 객체가 들어가면서 얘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음, 오케이. 자, 다시 시작. 자, 리셋. 음, 쫙 리셋 되네요. 그죠? 여기는 체크가 안 돼 있나 봐요. 그죠? 어, 뭐 영이나 뭐 이런 게 들어가 있나 보지? 확인해 볼게요. <clears throat> 확인. 태그가 아, 영이 들어가 있네요. 맞네요. 그죠? 네, 실행.
태그 리셋 조정하기요. 또 오케이, 제대로 되고요. 여기도 제대로 되고요. 여기도. 이게 지금 그려지는 게 보일 정도로 느리잖아요. 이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시지만 이게 아니라 지금 얘가 버추얼박스, 어, 브이엠웨어 아니라서 그래요. 제가 호스트 피씨로 이걸 옮겨 볼게요. 실행 파일을 컨트롤 V. <clears throat> 실행을 옮겼고 실행. 바이러스 아니냐고 물어보고 있어요, 저한테. <laughs> 자, 예, 떴고요. 자, 이렇게 하면 바로바로 뜹니다. 예, 바로바로 뜨고, 자, 여기서 이제 눌러볼게요. 리셋. 예, 아까보다는 엄청 빠르죠. 예, 리셋. 예, 리셋. 리셋. 이게 어, cause validate라는 property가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어, auto size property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좀 느릴 수가 있습니다. 아, 그것 때문에 좀 느릴 수가 있어요. 음, 그런 부분이 좀 있어요. 예. 체크박스가 몇백 개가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근데 사용하는데 그렇게 크게 불편하진 않으니까 그냥 뭉개고 지나갑니다. 왜냐? 얘를 조종을 할 일이 없어요. 맨 처음에 프로그램 어떻게 쓰는 건지 배우느라고 한두 번 깔짝거리시는 거 말고는 그 이후로는 이 설정을 저장해 놓고 그냥 문제만 연락에 뽑아내실 겁니다, 아마. 예, 저는 지금 이 버전을 그렇게 쓰고 있어요. 사실 이거 잘 쓰고 있습니다, 지금. 예, 잘 쓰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후딱 만들어가지고 객관식용 템플릿만 주구장창 지금 쓰고 있습니다. 한 삼백 개째 만들어서 가지고 쓰고 있어요. 예, 애랑 재미나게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음, 리셋, 예, 리셋을 구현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리셋, 설정 리셋. 자, 이거 이제 불러도 되죠. 자, 부르는데, 자, 여기서 엑셀 템플, 템플릿이 없으면 버튼 X를 부른다. 잠깐만요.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편하게 짤 수 있을까? 파일이 없다면 디폴트를 부르겠다는 개념이에요, 저게. 실행을 하면 무조건 디폴트를 불러버리는 건 어때요? 실행을 했을 때 컨트롤 X, 컨트롤 V. 실행을 했을 때 무조건 리셋을 불러버린다.
리셋을 부르고 다시 부른다? 아, 그건 별로 좋은 생각 아니야. 자, 어떻게 하냐면 그러면 음, 이걸 결국엔 이름을 정해주긴 정해줘야 되겠네. 안 정해주려고 어떻게든 노력을 했는데 그건 안 되겠어요. 네, 정해줍시다. 엑셀 리셋 리, 어, 액 리셋 액 리셋으로 바꿨어요. 음, 그 다음에 얘는 공 리셋, 잠깐, 엑셀 리셋 이름 바꿔야죠. 여기 공 리셋 텍스트도 바꿔야죠. 공부 템플릿 공부용이라 그럴까요? <coughs> 그럼 여기다 엑셀용으로 보시면 이제 지루하실 거예요. 예, 이거 안 보셔도 됩니다. 예, 넘어가셔도 됩니다. 나중에 소스 코드만 보셔, 보시면서 아, 이게 뭐 어떻게 만든 거야, 그 부분 찾아서 보시면 돼요. 예. 객관식용 템플릿, 그죠? 예, 객관식용 템플릿. 잠시만요. 자, 이제 요거의 이름을 객관식, 객 리셋, 그죠? 객 리셋. 그 다음에 요거의 이름을 주 리셋. 그 다음에 텍스트를 주관식, 객관식으로 바꿨나? 객관식용, 공부용, 주관식용. 아이고, 일관성을 지키기가 참 힘듭니다. 단기 기억 상실증에 걸렸을 때 주관식용 템플릿. 오케이, 됐죠? 자, 다시 이제 리셋으로 돌아갈게요. 리셋 설정, 설정 리셋, 이게 액 리셋, 그죠? 음. 요게 여기로 들어가야죠. 그리고 설정 부르기 액 리셋, 이런 식으로, 그죠? 자, 그 다음에 else if 엑셀 템플릿 말고 이제 공부 템플릿이 없으면 공 리셋, 공 리셋, 그 다음에 객관식, 주관식.
여기가 객, 객, 주관식, 주 리셋. 그죠? 이 부분이 근데 뭐예요? 프로그램 시작할 때인 것 같은데 내가 보니까 프로그램 시작할 때. 자, 그 다음에 리셋 하는 부분 고쳤고요. 그럼 이제 저장하는 걸 해야죠. 설정 저장, 설정 저장, 음, 설정 저장이 컨트롤 C, V, 엔터. 자, 여기 보면 form closed가 될 때 설정 저장 액 리셋. 아, 잠깐, 어, 그렇죠. 음, 액 리셋, 어, 공부용, 객관식용, 어, 잠깐, 공부용, 엑, 어, 잠깐만, 엑셀용, 공부용, 객관식용, 주관식용, 어, 네 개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컨트롤 F 설정 부르기라고 했나요? 어, 설정 부르기. 자, 설정 부르기. 액 리셋, 공 리셋, 객 리셋, 주 리셋. 오케이. 설정 부르기는 어떻게 했냐면 여기에서 sender의 이름이 액이 들어있으면, 공이 들어있으면, 객이 들어있으면, 주가 들어있으면 쭈루룩 이렇게 어, 됐습니다. 잘 됐어요. 자, 잠깐만 sender의 parent 찾아서 오케이. 여기도 이제 다 살렸네요. 자, 에프포. 자, 설정 저장하고 부르기하고 리셋하는 거, 예, 그거 원상복구 시켰습니다. 자, 이제 원상복구 되네요. 그죠? 아, 오케이. 자, 리셋. 뭐, 되겠죠? 잘 되는 거겠죠? 자, 이제 드디어 계속 이불인 이 부분만 하면 돼요 라고 얘기를 해왔는데 계속 딴 거, <laughs> 딴 거 하고 있었죠? 예, 요것만 이제 하면 됩니다. 이제 진짜로 다음 시간에 이제 요거를 이제 쭈루룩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시간에는 설정, 저장, 부르기, 초기화 이십팔 번 설정, 저장, 부르기, 아, 그 다음에 리셋, 어, 복구. 어, 우리 객체 지향 하면서 지웠다 말았다 하면서 날아간 거 다시 복구한 거죠. 그죠? 좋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